우리는 대부분 자신의 대, 죄에 대해서 너무나도 너그럽습니다. 너무나도 관대합니다. 우리는 알지 못하는 상황에서 범하는 죄에 대해서는 거의 죄의식을 가지지도 않습니다. 또한 우리가 죄를 생각할 때 우리 나름대로 이렇게 구분합니다. 어떤 죄는 큰 죄이고 어떤 죄는 작은 죄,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큰 죄나 작은 죄나 다 똑같은 죄입니다. 회개하지, 회개하지 않아도 될 그런 만한 죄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작은 죄까지도 끝까지 죄사함과 정결함을 받기를 원하시는 분이 틀림없습니다. 레위기에서 작은 죄에도 엄격하시고 정결과 거룩이 강조되는 이유는 무엇일까 우리는 고민해야 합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다라는 그 레위기 핵심 구절처럼 하나님께서 거룩하시기 때문에 작은 죄에도 정말 정결함과 거룩이 강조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각자 각자도 아주 작은 죄일지라도 민감하고 또 분별하여서 더욱더 정결하고 거룩하신 여러분 각자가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오 장에서 제사하고 있는 속죄제를 드려야 하는 죄에 해당하는 경우는요, 조금 더 세부적이고 아주 구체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구체적인 내용들을 일 절부터 보기를 원합니다. 일 절입니다. 만일 누구든지 저주하는 소리를 듣고서도 증인이 되어 그가 본 것이나 알고 있는 것을 알리지 아니하면 그는 자기의 죄를 져야 할 것이요 그 허물이 그에게로 돌아갈 것이며. 하나님께서는 다른 사람의 범죄를 알면서도 자신이 알고 있는 일을 그것을 증언하지 않으면 그 허물과 책임이 그 사람에게로, 자신에게로 돌아갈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군가 저, 죄를 범했다는 건 것, 그 일 절에서는 남을 저주하는 행위라고 하고 있죠. 그 가리키고 있는데 그 사실을 인지한 사람에게는 이를 증언할 의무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마땅히 증언을 해야 함에도 하지 않는, 다시 말해서 해야 할 말을 하지 않는 죄에 해당하고, 이러한 사람은요 바로 누구라도 속죄제를 이렇게 드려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증인의 의무를 우리에게 적용하면 바로 복음 증거의 의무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해야 하는데 하지 않는 죄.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에스겔을요 이스라엘의 파수꾼으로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만일 파수꾼이 적군이 쳐들어오는 것을 알고도 나팔을 불지 아니하여 적군의 칼에 사람이 죽으면 그 죄를 파수꾼에게 다 묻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복음의 증인으로서 알고 있는 것을요, 우리가 정말 복음을 받고 복음을 알고 있음에도 전하지 않아서 사람들이 지옥에 떨어진다면 우리는 그 책임에서 결코 자유로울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디모데에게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하라고 했습니다. 복음을 전파하라, 항상 힘쓰라 라고 명령했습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이 절입니다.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아멘. 계속해서 사 절을 보겠습니다. 만일 누구든지 입술로 맹세하여 악한 일이든지 선한 일이든지 하리라고 함부로 말하면 그 사람이 함부로 말하여 맹세한 것이 무엇이든지 그가 깨닫지 못하다가 그것을 깨닫게 되었을 때에는 그중 하나에 그에게 허물이 있을 것이니. 하나님께서는 사람이 맹세하여 선한 일이든지 악한 일이든지 반드시 하라고 함부로 말하여 맹세하면 죄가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맹세라는 것은요, 절대적인 약속을 하는 것입니다. 절대자이신 하나님께서만 하나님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맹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지키지 못할 맹세를 함부로 했을 경우에는요, 하나님을 기만하는 죄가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일 절과 사 절을 보면서 하나님께서는 해야 할 말을 하지 않는 죄, 그리고 또 함부로 말을 하고 다니는, 다시 말해서 하지 말아야 할 말을 하는 죄에 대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엄격하고 이렇게 구체적으로 묻고 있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정결과 거룩함을 추구하는 일에 있어서 가장 범죄하기 쉬운 부분이 바로 언어 생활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할 때에도요, 항상 그들로 그들은 뭐로 죄를 지었냐 하면 바로 입으로 범죄했습니다. 원망하고 불평, 그럼 물론 마음에서 시작되지만 죄를 짓는 것은 결국 그들의 입이었습니다. 애굽에, 애굽에 있을 때는 이게 좋았는데 이렇게 또 입으로 범죄했죠. 우리를 이곳에 끌고 와서 결국은 죽게 만드는구나 라고 입으로 범죄했습니다. 또 아낙 자손에 비하면 우리는 메뚜기에 불과해, 이렇게 하면서 입으로 범죄했습니다. 결국 그들이 마음에 있는 원망과 불평을 이렇게 입으로 내뱉었을 때 범죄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말을 너무 쉽게 생각하고 또 말의 중요성을 간과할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십오 장 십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니라. 다시 말하면 우리의 언어는요, 삶의 작은 부분이 아닙니다.
우리가 정결함을 유지하거나 부정하게 되는 과정에서 핵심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언어를 보면 우리의 영적인 상태를 짐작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는 말이 거룩하신 하나님의 통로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한 은혜가 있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이 절 삼 절을 보겠습니다. 만일 누구든지 부정한, 누구든지 부정한 것들, 곧 부정한 들짐승의 사체나 부정한 가축의 사체나 부정한 곤충의 사체를 만졌으면 부지중이라고 할지라도 그 몸이 더러워져서 허물이 있을 것이요, 만일 부지 중에 어떤 사람의 부정에 닿았는데 그 사람의 부정이 어떠한 부정이든지 그것을 깨달았을 때에는 허물이 있을 것이요. 정결례를 부지 중에 어겼을 때에는요, 속죄제를 드려야 했습니다. 의도하지 않게 또는 피치 못할 경우에도요, 속죄제를 드려야 했습니다. 이런 죄들은 솔직히 사소해 보이고 또 특별히 피해자도 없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죄라고 여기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거룩한 삶을 요구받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어서는요, 이 역시 속죄제를 드려서 사함을 입어야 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 백성에게는 아주 사소한 것이라도 떳떳이, 떳떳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 우리가 더 민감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거룩해지면요, 거룩해질수록 증거가 하나 나타납니다. 우리에게 더 거룩해졌다는 증거가 무엇이냐 하면요, 아주 사소한 죄에 있어서 예, 평소 같으면 그냥 넘어갔을 것 같은 부분까지도 죄에 대해서 아주 민감하게 반응하고 즉각적으로 그것이 죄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아, 이, 이 예전 같았으면 아무것도 아닌 것까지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셔서 아, 이게 죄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한다는 것이죠. 거룩한 반응들이 일어나면 일어날수록 우리는 죄에 대해서 더욱더 민감하게 되고 그 걸, 죄에 대해서 걸림돌이나 장애물을 이게 벽이 됐던 것들을 제거하여서 하나님과 더욱더 친밀한 자로 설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악의가 없었거나 잘 몰라서 지은 죄더라도 그거, 그것은 분명한 죄입니다. 몰라서 지은 죄에 정상 참작이 있을 수 있지만 책임을 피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작은 죄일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죄라는 것을 깨닫기 바랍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팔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인의 뜻을 알고도 준비하지 아니하고 그 뜻대로 행하지 아니한 종은 많이 맞을 것이요, 알지 못하고 맞은 일을 행한 종은 적게 맞으리라. 무릇 많이 받은 자에게는 많이 요구할 것이요, 많이 맡은 자에게는 많이 달라 할 것이니라. 분명히 주인의 뜻을 알고도 준비하지 못한 종도 맞았고 또 아주 알지 못한 종도 결국은 작지만 적게 맞았지만 맞았습니다.
알았건 몰랐건 죄는 누구에게나 책임이 따르는 것이라는 거죠. 그러한 은혜가 각자 각자에게 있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계속해서 오 절과 육 절을 보겠습니다. 이 중 하나의 허물이 있을 때는 아무 일에 잘못하였노라 자복하고 그 잘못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속죄제를 드리되 양떼의 암컷 어린 양이나 염소를 끌어다가 속죄제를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그의 허물을 위하여 속죄할지니라. 일 절에서 사 절의 속죄제에 해당하는 경우 오 절을 보면 아무 일에 잘못하였노라 자복하고라고 적혀 있습니다. 오 절에 보면 아무 일에 잘못하였노라 자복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죄가 있을 때 가장 먼저 해야 하는 것이 죄를 어떻게 하는 거죠? 인정하는 것, 자복하는 것이다 라고 깨닫게 해주십니다. 그리고 그 후에 반드시 성소에서 제물을 바침으로 그 대가를 지불해야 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부정함을 발견했을 때 어떻게 해야 벗어나는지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속죄의 방법은요, 물론 조금 부담은 있지만 우리의 능력을 넘어선 엄청나게 힘든 요구를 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우리 수준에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는 범위에 있었습니다. 우리의 죄가 가볍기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누구에게나 속죄의 기회를 주시는 긍휼과 자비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는 것들을 우리의 속죄제로 사용할 수 있도록, 속죄제물로 사용할 수 있도록 공급하여 주셨다는 것이죠. 또한 우리 아버지께서는 사랑의 아버지시기 때문에 그러한 아버지의 성품을 깨닫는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구약의 속죄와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의 속죄의 과정이 많이 다르다고 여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둘 사이에는 분명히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자복이라는 말이죠. 자복, 자백. 어제도 인용했는데요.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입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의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죄를 깨닫고 그것을 고백하는 것이 바로 자백입니다. 자복입니다. 하지만 용서는 여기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바로 우리를 대속할 속죄 제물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분명히 죄의 삯은 사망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우리를 대신해서 생명을 바칠 존재가 필요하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대속을 위해서 생명을 바치셔서 이렇게 죄의 대가는 이렇게 해결했을 만큼 그 죄는 아주 무겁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계속해서 강조합니다. 죄와 싸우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냥 죄가 작은 일지라도 그냥 놔둬라 라고 결코 말씀하지 않습니다. 죄와 싸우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죄를 얼마나 싫어하시는지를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그 이유는 아주 분명합니다. 죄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갈라놓고 관계를 영원히 단절시키는 바로 그 요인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에서 하나님께서는 죄를 용서받는 방법을 제시합니다. 다른 길은 없습니다. 사랑을 내미시는 주님의 손을 붙잡고 유일하신 길이신 주님을 믿는 것밖에 그 죄를, 죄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우리를 깨끗게 하신 그 예수님을 믿는 것이 바로 유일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우리 주님을 믿는 것이 그 길을 해결한 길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어떤 사람들은 내가 착한 일을 많이 하니까, 정말 내가 어떤 일을 하니까 정말 천국 갈 거다, 죄가 해결되었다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정말 성경이 말씀하는 것과 너무나도 동떨어진 이야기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죽기까지 십자가에서 피 흘리시고 돌아가신 예수님을 믿음만이, 믿는 것만이, 유일한 길이신 예수님을 믿는 것만이 그것을 해결하고 또 그것을 통해서 천국을 향한 소망을 가지고 천국 갈 수 있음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육 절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그 잘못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속죄제를 드리되 양떼의 암컷 어린 양이나 염소를 끌어다가 속죄제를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그의 허물을 위하여 속죄할지니라. 속죄제를 위한 제물은요, 원칙적으로 여기서 어린 양이나 염소를 속죄 제물로 드려 속죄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원래 원칙은요, 뭐라고요? 어린 양이나 염소를 가지고 속죄 제물로 삼아라고 했습니다. 그런데요, 칠 절을 보겠습니다. 만일 그의 힘이 어린 양을 바치는데 미치지 못하면요, 그가 지은 죄를 속죄하기 위하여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여호와께 가져다가다 하나는 속죄 제물을 삼고 하나는 번제물로 삼아라. 칠 절은 분명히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양이나 염소를 드릴 형편이 못 되는 가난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것이 너무나 힘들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두 마리를 바쳐서 하나는 속죄 제물로 또 하나는 번제로 삼아 속죄제를 드릴 수 있다라고 이렇게 예외 규정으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가난하다고 해서 아무것도 안 바친 게 아니죠. 면제되지는 않았다는 것입니다. 또 십일 절을 보겠습니다. 만일 그의 손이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두 마리에도 미치지 못하면 그의 범죄로 말미암아 고운 가루 십분의 일 에바를 예물로 가져다가 속죄 제물로 드리되 이는 속죄제인즉 그 위에 기름을 붓지 말며 유향을 놓지 말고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까 지금 가난한 자에게는요, 새 두 마리를 가지고 속죄 제물을 드리라고 했어요. 그런데 그보다 더 가난한 극빈층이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고아나 가부의, 가부 같은 극빈층에게는요, 새 두 마리도 가혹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한 자에게는 고운 가루 십분의 일 에바, 그러니까 고운 가루 한 이 점 이 리터 정도가 됩니다. 속죄제에 바치는 것이 그, 그것을 바치는 것이 허락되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소제와는 달리 또 다른 예외 규정이 있죠. 기름과 유향도 첨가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그 당시 기름과 유향은 그 사람들에게 또 부담이 될 수가 있죠. 그래서 기름과 유향도 빼고 뭐만 바치라고요? 그 고운가루 십분의 일 에바만 바치면 속죄 제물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아무리 가난하고 극빈층이지라도 그들에게 그 속죄제가 면제된 것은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이처럼 아무리 사소한 죄라고 할지라도 죄에 대한 대가는 지불해야 했습니다. 이는 아무리 가난해도 속죄제를 드려서 죄사함을 받아야 함을 의미한다는 것이죠. 죄를 속하지 못하면 하나님 앞에서 누구라도 나아갈 수 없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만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죄가 하나님과 나가는 하나님의 얼굴을 가리는 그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것을 제거하지 않고는 하나님을 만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각 사람의 형편을 고려하여서 그 누구도 속죄를 받지 못하거나 하나님께 나오지 못한 일을 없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려운 자의 형편을 배려하셨지만 속죄제사 자체를 면제해 주지는 않으셨습니다. 이는 죄는 반드시 회개해야 한다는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우리에게도 동일합니다. 죄가 있다면 반드시 그것을 깨닫고 그것을 깨달았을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자백하고 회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늘 자신을 돌아보면서 회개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 이것쯤이야. 이런 거 하나님 아시니까, 내 형편을 아시니까, 누구보다 내 죄를 아시니까 그냥 넘어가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무엇보다, 무엇보다 큰 은혜는요, 내가 얼마나 죄인인지를 깨닫는 것입니다. 또한 아주 사소한 죄일지라도 깨닫는 것, 그것을 인식함으로 자백하고 회개하는 은혜가 각자 각자에게 임하는 것입니다. 다른 어떠한 은혜도 아닙니다. 내가 얼마나 죄인이고 그것을 인식하고 하나님께 나아가서 정말 불쌍히 여겨달라고, 정말 주님의 그 보혈로 나를 깨끗게 해주셔서 나를 깨끗게 해주셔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얼굴을 가리는, 하나님의 얼굴을 가리는 그 장애물과 걸림돌이 없도록 하게 해달라고 정말 나아가는 것. 그럴 때 우리는 그것이 도리어 회개하는 영으로 임하셔서 우리를 회개시키고 또 하나님께 나아가는 디딤돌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늘 새, 새벽 기도할 때 정말 너무나도 사소한 일을, 사소한 일이라서 부지 중에 알지 못한 죄가 있다면 그것까지 제거하여서 하나님과 하나님께 나아가는데 걸림돌이 없이 장애물이 없이 하나님의 얼굴을 가리지 않는 그 역사가 일어나길 바랍니다. 그것을 알게 하셨다면, 인식했다면, 깨달았다면 정말 자백하고 하나님께 나가서 고백하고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더 깊이 친밀한 자로 나갈 수 있는 역사가 일어나길 간절히 바랍니다. 또 오늘 예배 중에, 오늘 주일 또 주일입니다. 주일을 통해서 정말 말씀을 통해서 내가 어떠한 자인지 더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알게 하셔서 예배할 때 정말 하나님의 더 깊이 만남으로 말미암아 더욱더 친밀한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무엇인지를 바로 깨닫게 하게 하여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나 자신을 돌아보고 또 회개하는 삶을 살아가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큰 은혜를 주셔서 아주 사소한 죄일지라도 깨닫게 하시고 그것을 또 인식함으로 깨달음으로 말미암아 그것을 자백하고 회개하는 영이 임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서로 상대의 허물을 긍휼의 마음으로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죄하기 정죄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서로 거룩한 삶을 격려하는 부산영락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서로를 더 아끼고 사랑함으로 말미암아 그 서로가 거룩하게 되는 것이 너무나도 큰 자랑거리가 되게 하시고 서로가 더 거룩하게 됨으로 말미암아 예배와 기도를 통해서 항상 하나님을 깊이 만나는 부산영락교회 성도들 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보다 오늘 주일입니다. 주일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길 원합니다. 다른 것, 어떠한 것도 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얼굴 보아길 원합니다. 오미크론으로 인해서 정말 힘듦이 있지만 하나님 역사의 주관자 되시는 주님을 바라봄으로 다시 한번 소망을 붙잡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 각자 각자 될 수 있도록 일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대통령 선거가 진행, 또 사전투표가 진행되었고 또 본투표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정말 무엇보다 재앙의 대통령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축복의 대통령을 뽑을 수 있는 그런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나라가 정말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를 섬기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하나님 선교하는 귀한 그런 우리나라 대한민국으로 사용할 수 있는 은혜가 우리에게 임할 수 있도록 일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기도할 땐 무엇보다 하나님 만나길 원하오니 각자 각자에게 하나님 임하셔서 말씀하여 주시고 그것을 통해서 또 오늘 한 주도 하나님께 바치며 나갈 수 있는 귀한 하루 될 수 있도록 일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